네, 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부산점 최지은 원장입니다. 안타깝게도 임신에 있어서 실제 나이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난소 나이가 어리게 나와도 실제 나이가 35세 이상으로 많다면 임신 성공률은 감소하게 됩니다. 반대로 난소 나이가 많게 나와도 실제 나이가 35세 미만으로 적다면 임신 성공률은 크게 감소하지 않습니다. 고연령자의 임신에서 특히 수정란까지는 갔으나 이식 이후에 더 이상 진행이 안 된다라는 것은 자궁 내에서 배아의 분열력에 문제가 있거나 자궁 내막의 착상력이 저하되어 있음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배아의 분열력은 남성의 정자력과도 깊은 관련이 있어 배우자의 나이와 건강 상태도 중요합니다. 남성의 정자력은 배아 분열을 리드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정자력이 떨어진다면 분열이 느리거나 중간에 멈추게 되어서 초기 유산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령 임신이라면 부부 모두 함께 질 좋은 난자와 정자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자궁내막의 착상력은 자궁내막의 수용성, 착상 유도 물질의 분비, 자궁내막의 혈류 흐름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안정적인 착상을 위한 이상적인 내막은 8mm 이상으로 곧고 끊어짐이 없이 균일하고 뚜렷한 형상이어야 하고 착상 유도 물질이 잘 분비되어 배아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기능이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는 착상력을 강화시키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한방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난소 나이와 실제 나이와 상관없이 난자질이 좋고 수정란의 상태가 좋으면 임신 성공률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 임신이라면 착상력의 강화와 안정적인 착상 유지를 위하여 시험관아기 시술 전에 착상 유지를 도와줄 수 있는 착상력 개선 치료 등을 진행하여 자궁과 난소의 기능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 시험관아기 시술을 진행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또한 남편분도 함께 한약을 복용하는 등 정자력 강화를 할 수 있는 치료를 병행하시는 것이 좋고 아내와 함께 운동이나 식이, 생활습관 등을 교정하는 노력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특히나 흡연과 음주는 남성의 정자력을 떨어뜨리고 남성 호르몬 분비에도 영향을 주면서 정자의 양과 질을 저하시키기도 하니 꼭 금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